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새 생명을 얻은 자가 하나님께 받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랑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믿음이라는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기도들이 응답이 되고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시련들을 이기거나 그 시련들이 나를 피해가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축복들을 누리고 그래서 편안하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이라고 오해하고 착각하고 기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이 그러한 일들을 이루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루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믿음이 지금 내 안에 살아있을 때 그리고 그 믿음이 경건하고 성숙해졌을 때 그리고 그 믿음이 굳건해졌을 때에 우리가 바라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고 누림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믿음 때문에 어떻게 하십니까? 시련 앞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 믿음 때문에 어디로 보내시는 것입니까? 어제 말씀처럼 싸움 가운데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련 앞에서 다채롭고 다양한 시련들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정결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싸움 가운데서 만나는 여러 대적들과 싸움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강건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굳세짐으로써 굳건한 믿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제 또 한편 믿음의 사람들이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또 다른 장소, 한 지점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 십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시련 앞으로 보내시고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싸움 가운데로 보내시고 또 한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낮은 데로 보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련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기 때문에 시련 가운데로 보내시는 거예요. 싸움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진짜가 되고 굳세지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낮은 곳에서 결국 우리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굳건하고 살아있는 이 믿음이 성숙하고 굳건하고 결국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그렇게 우리를 낮은 곳으로 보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시련 앞으로 보내실 때는 우리는 인내하고 끝까지 견뎌야 한다라는 것을 배웠던 것처럼, 싸움 앞으로 보내셨을 때에는 우리가 그 대적들과 싸워야 하는 것처럼, 이런저런 방법으로 싸워야 하는 것처럼, 낮은 데로 보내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낮은 곳으로 계속해서 믿음을 가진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두 가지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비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비방하지 말라. 자, 우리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낮은 데로 보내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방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 구절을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야, 봐라. 형제를 판단하거나 형제한테 나쁜 말 하는 건 안 된다. 니나 내나 다 똑같은데 내가 뭐라고 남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뭐 이래라 저래라 말할 수 있느냐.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 구절 가운데서 건전한 비판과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비방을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시대 정신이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 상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뭔데 다른 사람이 이래라 저래라. 그 교회에서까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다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나쁜 짓을 하고 있는데도 아무 말 하지 마라. 네가 뭐라고 남한테 그렇게 지적을 하냐. 자식들한테도 네가 뭐라고 네가 그렇게 말하냐. 지금 그러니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 말을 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건전한 비판이 아닌 비방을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건전한 비판이란 무엇입니까? 건전한 비판이란 옳은 것을 부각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하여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 옳은 것을 부각시켜서 상대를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동기와 목적으로 행하는 것을 건전한 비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무엇인가 잘못을 했어요. 그런데 저 사람에게 정말 저 사람이 안타까워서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거기서 벗어나야 산다라고 가르쳐주는 것, 이건 건전한 비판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아이고 내가 뭐라고 자식한테, 성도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장로나 목사가 아유 내가 뭐라고 저 사람들한테 내가 뭐라나, 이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들이 옳은 길을 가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건전한 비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나 비방이란 무엇입니까? 비방이란 그 사람의 잘못한 점을 부각시켜서, 사람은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잘못한 것을 부각시켜서 그 사람을 나쁘게 말하고 그 사람을 헐뜯고 그 사람을 비하하고 그 사람을 폄하하여 조롱하는 데까지 나아가서 결국 뭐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낮추는 거예요. 이게 바로 비방이라는 것입니다. 비판은 결국 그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하는 사랑의 태도라면, 비방은 결국 그 사람의 나쁜 점, 이 모든 것들을 다 부각시켜서 조롱하는 자리에까지 그 사람을 낮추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방이란 결국 무엇입니까?
다른 이들보다 자신을 높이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신을 낮, 다른 이를 낮춤으로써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태도가 비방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 가운데는 건전한 비판들이 참으로 많이 필요합니다. 이 정당이 바른 길을 걸어가고 우리가 바른 정책을 써서 국민들을 잘 사는, 국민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서로 건전한 비판을 통하여서 좋은 길로 가기 위한 건전한 비판은 참 좋아요. 그러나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정치판에서 보게 되는 것은 건전한 비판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비방입니다. 틀린 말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결국 무엇이죠? 저 사람을 낮춤으로써 나를 올리려고 하는 비방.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뭐, 꾸중하고 계시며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태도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금지시키고 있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전한 마음으로 건전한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해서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는 꼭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왜 비방하는지 아십니까? 비방할 때 보면 교회를 사랑해서 그런다고 말해요. 니를 생각해서 그런다라고 말해요. 교회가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그런다라고 말해요. 그러나 그 사람의 진짜 목표는 그 비방받는 사람을 낮추고 그 비방하는 사람들을 깔아내림으로써 자신을 어떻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겁니까? 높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비방하는 사람들은 항상 어떤 자리를 목표로 하고 있고 높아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요, 결국 형제를 비방하는 것은 오늘 십일 절을 보시면 율법을 비방하는 것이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다 라고 심각하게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율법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율법을 딱 한마디로 압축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심지어 이웃 사랑을 최고의 법이라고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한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웃을 비방하고 그, 그 사람을 폄하하고 낮춤으로써, 조롱함으로써 결국 이웃을 사랑하라 한 율법까지도 비방하면서 율법까지도 낮추는 태도, 율법보다 자기가 위에 있으려고 하는 태도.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이웃을 비방함으로써 그 비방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율법까지도 그가 비방하고 낮추고 있는 거예요. 비하하고 있는 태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율법은요, 자기를 비춰보라고 준 거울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달아지면 그게 은혜거든요. 그래서 그 율법에 따라서 자기를 바라보라고 준 게 율법이에요. 그래서 자기 판단용이 율법의 목적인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을 판단하고 그 사람을 비하하는 동, 그 순간 우리는 그 율법을 주신 그 율법까지도 스스로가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바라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나를 바라보는 게 목적인데 상대방을 바라보고 율법을 판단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낮은 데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낮은 데로 갈 때마다 스스로 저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누군가보다 높아지려고 비방하는 그 비방하는 태도를, 그 비방을 버리라 라고 하나님은 낮은 데로 보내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또 하나, 낮은 데로 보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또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허탄한 자랑을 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십육 절 시작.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허탄한 자랑은 도대체 뭘 하는 것일까요? 그 앞구절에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태도가 바로 허탄한 자랑인데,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오늘이나 내일이나 일 년을 머무면서 어떤 도시에 가서 장사해서 큰 이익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하, 말하고, 말하고 있는 이러한 태도, 이것이 바로 허탄한 자랑이라는 것인데, 하나님은 이 허탄한 자랑을 말하지 말래요. 근데 이 허탄한 자랑은 결국 무엇입니까? 자기를 신뢰하는 거예요. 자기를. 자기가 오늘이나 내일이나 일 년 뭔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자기는 무엇인가를 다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자기는 이익을 내고 자기가 계획한 대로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자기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기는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양 자신을 높이고 있는 태도, 이걸 허탄한 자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태도를 오해해서 미래를 향한 건전한 계획이라든지 미래를 향한 소망이라든지 내일을 위한 열심까지도 막아서면 안 돼요. 아, 봐라, 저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어떤 일을 만날지도 모르고 내일 어떤 일도 만날지도 모르는데 뭘 자꾸 하려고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그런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건전한 소망과 계획을 가지고서 열심을 내는 태도에 대해서 꾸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이라는 내게 주신 이 기회와 내일이라는 찬란한 그 빛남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소원으로 주신 여러 가지 내 마음속에 소원이 있는 것을 가지고 열심히 살고 열심히 사업하고 열심히 하는 것, 내 삶에 충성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지금 꾸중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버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지금 이 사람의 태도는 어떠한가 보면, 지금 뭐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그 사람이 하나님을 배제한 채 오늘이나 내일이나 일 년 머물면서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지금 이 사람은 오늘이라는 시간과 내일이라는 시간 그리고 일 년이라는 그 자기에게 주어진 생명이 마치 자기가 좌지우지할 수 있고 그 생명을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양 스스로 그 시간에 대하여 그 생명에 대하여 마치 권한이 있는 양 스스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일 년 뒤에도 자기가 있을 수 있는 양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내일도 내가 시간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고 생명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양 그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는 태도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요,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장사, 도시도 자기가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 어떤 장사라는 것도 자기가 결정. 그러니까 이걸 할 것인지 저걸 할 것인지, 여기 갈 것인지 저걸, 저기 갈 것인지. 여러분, 우리는 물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원으로 주셔서 그것을 선택하게 하실 때 그것을 붙들 수 있는 것이지, 내가 생각하면 다 내가 선택한 대로 다 내가 손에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시간의 주인이 자신인 양, 생명의 주인이 자신인 양, 그리고 자기가 손만 잡으면 그것을 붙들 수 있는 양, 선택의 주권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아, 내가 이번에 보니까 저거 어, 좀 비전 있어 보이는데 내가 저거 딱 해야지, 내가 저기 가면, 아, 저기 가면 내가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저기 가야지 라고 말하면서 마치 선택의 주권이 자기에게 있는 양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다가 더 무서운 것은 무엇이죠? 십삼 절을 다시 보시면 뭐 하겠다는 거예요? 이익을 보리라. 여러분, 결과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예요. 자신은 오늘이든 내일이든 일 년 정도 저기 떠나가지고 내가 장사를 할 수도 있고 농사를 지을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고 저걸 할 수도 있는데, 저 도시에 가서 내가 일 년 동안 장사를 하면 큰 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있는 것이라는 말이죠. 그러니 결국 허탄한 자랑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처럼 자신을 높이는 태도, 그것이 바로 허탄한 자랑인 것입니다. 십사 절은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말하는데, 저기서 내일 일은 단순히 일이 아니고 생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생명에 대해서 내일 만나게 될 일도 중요하지만 생명에 대해서 그게 네 게 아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뭐래요? 안개라는 거예요. 불투명한 삶을 살고 내일을 알지. 그래서 비관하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은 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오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뜻이면 이라는, 오늘과 내일이라는 시간도 나의 생명도 그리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선택도 그리고 어떠한 결과도 내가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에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자기를 하나님처럼 높이려고 하는 태도에서 떠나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를 낮은 데로 계속해서 보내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래서 사람보다 높아지기 위하여 하는 비방, 그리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허탄한 자랑을 버리면서 낮은 데에 서 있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으로 구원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믿음의 주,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점이 되시고 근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이신 예수를 하나님이 어떻게 대우하셨습니까?
믿음의 시작을 가지고 계시는 그분을 하나님은 시련 앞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치열한 싸움 가운데로 하나님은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러나 가장 두드러진 것은 그분을 낮은 자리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이 합당한 그분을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신이라는 칭호가 합당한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게 하셨습니다. 의로우신 그분을 죄인이 되게 하셨고 생명이신 그분을 죽음의 십자가로 보내셨으며 무덤까지 낮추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동시에 이제 그 시선을 돌려서 그 주님으로부터 믿음을 받은 우리를 하나님은 또 어떻게 대우하시는가를 봐야 되겠죠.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가십니까? 예수님을 보내신 그곳처럼 참으로 다채로운 시련 앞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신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요, 치열한 영적 전쟁터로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을 보십시오. 계속해서 낮은 데로 보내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 시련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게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시고 그 시련 가운데서 우리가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시련 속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 치열한 싸움 가운데서 결국 우리의 믿음이 강하고 굳세지게 하려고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그 싸움 가운데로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왜 자꾸 낮은 곳으로 보내실까요? 결국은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만이 결론인 것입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겸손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보다 이것이 결론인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봤던 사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왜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는 것입니까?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높이려고 하고 있어요. 자꾸 높은 데로 우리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사단은 예수님도 저 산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온 천하를 보게 했어요. 높은 곳으로 자꾸 데리고 가요. 그리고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높은 곳에 가서 거기서 떨어지게 만듭니다. 세상은요, 스스로 높아지라고 말해요. 사람을 비방하든지 상관없이 네가 높아져야 된다고, 스펙을 쌓고 네 스스로 높아져야 된다고. 그리고 진취적인 마음을 가지고서 오늘이든 내일이든 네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앞으로 나아가라고, 올라가라고 세상은 그렇게 우리를 부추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십니다. 왜요? 그렇게 낮추셔서 결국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려고.
이 모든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때문에 얻게 되는 모든 축복들을 누리는 높은 자리로 사실 데리고 가시기 위하여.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목표는 높은 곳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사단에게 엎드려서 높아지거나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표는 주께서 우리를 높이시는 것, 그게 목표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사람 앞에서 높아지려고 비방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자기를 높이는 태도를 벗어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시련을 겪으면서 변화된 성숙한 믿음과 싸움을 통하여 얻게 된 굳센 믿음, 그리고 낮은 곳에서 훈련받음으로써, 낮은 곳에 있음으로써 겸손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껏 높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